아, 다시. 아, 이거 뭐로 해가지고 이래 했고요. 아, 갑자기 모르고 멈춰가지고 아, 한 영상 찍은 게 다 날라갔어요. 어떡해. 하지만 네, 날라가도 괜찮습니다. 아니, 유튜브 처음인데 뭐, 아니 갑자기 갑자기 이거 그 끝내는 영상 그거 되지도 않아요. 아, 너무 당황해가지고. 근데 다시 이제 다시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당황했어요. 와, 여러분 녹화지 녹화본 날라간 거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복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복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그래도 아무 편집 없이 앞으로 유튜브 생활을 할 때 아무 편집 없이 할 겁니다. 왜냐면 편집 앱 하려면 또 귀찮아요. 저 이름도 잘 못 외우거든요. 네, 곰 갈고 깔짝대내는 니타. 아, 잠깐. 얘가 아니 포코가 궁 쓸 때만 이래요. 궁 쓸 때만 자꾸 그게 그게 된다니까요. 궁 쓸 때만 해야 되는데 궁 쓸 때만 그게 자꾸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 있죠. 와, 너무 아, 녹화본 날라간 이야기. 시우의 녹화본 날라간 이야기. 에이. 아, 근데 아, 그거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셔도 괜찮은데 채널에도 좋아요 눌러주시면 안 돼요? 채널에도 좋아요 먹고 싶어요. 오! 또 일 위, 일 위. 어, 포... 네. 아직 거의 없어요. 에드거 이렇게 해야 할 텐데. 아, 누가, 누가. 아야. 아까 전에 계속 부르고 있는데 계속 안 오거든요? 지혁아. 이 지혁, 지혁가 계속, 지현님이 계속 안 와요. 제가 초대를 하고 있는데. 네, 로미, 로미 여기 드라코, 드라코. 안 보이나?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다시. 근데 영상 찍는 건 막상 재밌어요. 이게 게임도, 게임도 제일 재밌어요. 게임을 하면서도 영상을 올리니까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이제 그래도 조회수가 많이 나와도 좋고 이제 이제 재밌기도 하고 좋잖아요. 아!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야, 아까 전에 촬영 녹화본이 자꾸 있지 않았습니다. 있지가 않아요. 아, 아 촬영 그거 녹화본을 왜 날렸을지. 네네네네. 네, 튀어주고요. 저는 그냥 튀어주겠습니다. 아니, 아니 니타 너무 셉니다. 버즈가 막상 브록이랑 버즈가 막상 캐리해주거든요. 네. 아, 이거 잘못하면 트로피 깎이겠는데. 하지만 네, 네, 저한테 다가가지 마십니다. 어이, 오, 오, 이제 이제 일 대일 나왔어요. 네. 자, 아, 역시나 죽어버렸군요. 에. 버즈, 버즈 튀고 있죠? 오. 에. 그래도 이 위였고요. 칠 트로피밖에 안 준다는 게 충격이네요.
This is so lame.
네네네, 이제 한 판만 이기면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제발. 구독, 좋아요. 여러분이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를 누르는 게 더 빠를까요? 아니면 제가 이천이백오십 트로피를 찍는 게 더 빠를까요? 네. 니투, 아, 왜 또 니타 나와? 에드거도, 어, 에드거 두 명이나 나왔는데. 아, 아이프제지가 아직 없습니다. 아이프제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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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. 오, 얘가, 와, 와, 잠깐. 에드가 다 킬했거든요? <laughs> 와. 여러분, 아, 아, 이거 말하면 계속, 말하면, 아, 안 될 것 같은데, 아, 자꾸 입에서 익지가 않네요. 아, 갑자기 촬영본 날린 게 왜, 이제 알 것 같은데, 이게 모르고 녹화 <laughs> 끝내는 버튼, 아까 전에 말했듯이 아까 전에 그 버튼을 눌러가지고, 네. 잠시 <laughs> 그게 날아간 것 같거든요. 이제 시간도 육 분이나 했는데, 오케이. 청소당번 안 될 것 같은데. 여러분, 제가 이제 또 칠 분 넘었으니까 잠시 종료를 하고 다시 이어서 찍도록 할게요.